아, 영상, 영상. 영상을 안 눌렀어요. 지금 막 눌렀어요. AJ BLOW입니다. <laughs> 저희 아까 그 되게 막 삼삼삼삼삼 막 도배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 도배하시는 방장님의 방 또 왔어요. <laughs> 이게 게임하면서 막 아, 왜, 왜, 왜 이렇게 막 뭐라 하기는 해도 그래도 이겼고 전우니까 <laughs> 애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푸푸죠. 그다음 상대방이 어떻게 되죠? 푸푸 랜. 어, 흰색 랜덤이네요. 푸푸푸푸 오케이. 일단은 질럿, 질럿으로 가야죠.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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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매너 완전 좋으세요. <laughs> 이렇게 또 얘기하면 풀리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흥분하셨네요. 막아볼게요. 그러면은 우리 형이 흥분하, 흥분이래. <laughs> 찐다고 하니까 저는 아예 저기에 포토를 박으러 갈게요. 음. 저 입구에도 포토 박고 여기도 포토 박은 다음에 상대편이 초중반에 뭘 할 수 없게끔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그게 제 목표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할 수 있을지는. 그래도 no try no gain이니까 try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가 옛날에 좌우명이 지금 현재는 아닌데 어, no try no gain 이거였어요. No pain no gain 이거였는데 어 뭐 이게 어 휴. <laughs> 아무튼 no try no gain인데 no pain no gain에서 나오긴 한 건데 뭘 이렇게 유치하게 그러냐 이러시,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어차피 사람이 무언가를 하고자 하면 열심히 하면 다 돼요. 근데 그게 언젠가의 문제거든요. 뭐 언제 제가 이거를 할 수 있을지 뭐 타이밍은 모르겠는데 그래도 사람이 뭘 하려고 막 노력을 해야지 그래도 비, 비슷하게라도 따라가지 않냐 이런 마인드의 말이거든요. 옛날엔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해도 안 되는 게 있긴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비슷합니다. 좌우명 그대로 그냥 열심히 하자, 뭐 졸라 하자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졸라? <laughs> 이게 졸라라는 말을 요즘 쓰나요? 안 쓰죠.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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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이고 졸라 걸렸다. 아, 아. 감사 감사. 저도 봤어요. 거기 포기. 여기 포기. 깨, 깰려면 깨. 어, 완성되나? 완성되나? 아이고. 아이고. 막으면 되지. 오세용. 포토가 있지용. 포토가 있지용.
그거 빼려고? 어쩔 수 없지 뭐. 와, 일단은 입구에 포토 많이 갖다 놔야겠다. 여기다 포토 많이 갖다 놔야겠다. 오, 이게 ling만 오면 상관이 없는데 zealot들도 오니까 저거 포기하고 건물 취소할 거 그랬네요. <laughs> 우리 형 이렇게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는 특징이구나. ling 벌써 갔네요. 자기가. 와, 근데 지금 다섯 시가 와 지금 째고 있을 텐데. 와, 우리 형, 저그 형이랑 같이 하려면 서로 입구 막고 어떻게든 살아야겠어요. 어, 막았다. 왜 이상하게 저그한테는 안 오지? 저그한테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아요? 왜 안 가지? 또 왔네. 반가워. 야, 고생 많다, 야. 어. 고생 많다. 그래, 그거 깨라. 포토랑 싸우자. 고생 많아요. 그러면은 지금 전략이 계속 흔들어 보겠다는 전략이잖아요. 저 일부 안 되는 저 저글링으로. 와, 성분 너무 많은데? zealot이 나오는데? 아까 투넥 아니었어요? 근데 특별한 걸 할 거 아니었나봐요. 오케이. 저거 막아야겠어요. 아, 입구 한 번만 제대로 막아봅시다, 형님들. 아, 입구를 막아야지 저도 뭘 성장을 하죠. 좀. 일단은 어떻게 보면 저 찔러주기 덕분에 시간이 조금 멀긴 했어요. 그래서 빨리 이제 지진의 테크를 탈 거고, 이 정도면 저거 째도 되겠다. 어, sunken 하나면 잘 쬐네요. <laughs> 잘했어요. 오케이. 이제 입구 어느 정도 막았고, 이제 저기 건설만 되면 되죠. 오케이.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면. 여기 입구 막아드리고. 네. <laughs> 다행이에요. 네, 효과적으로 막았어요. 그 다음에 가스 하나만 더. 바로. 이 정도면은 우리 저그 살리기는 거의 효과적이다, 그죠? 아닌가? <laughs> 저그 키우기. 와, 원성큰으로 짤 수 있게 만들었어요. 투레어면은 쌍레어? 쌍레어가 드랍 할 때 쓰는 거였나요, 보통? 모르겠네. 뭐 좋은데 쓰겠죠, 뭐. <laughs> 이제 견제를 다녀야 해요. 견제 막긴 막아야 되는데. 뭐 캐셨나? 일단은 맵을 좀 봐야 되니까. 나와라 셔트. 오케이. 왜? 어, 넥서스 아니야, 아니야. 넥서스 아니야. 넥서스 어떻게 짓니? Templar. 가스 없어? 그래, 그래. 와, dragoon 짱 많다. 오, overlord한테 templar 보여줬는데? 그럴 수도 있지 뭐. 오, 타자. 가자 친구들아. 와, 다 녹았는데 그래도 우리 저그 형이 이제 빵 터질 때 된 것 같으니 우리 한번 믿어볼게요. 그리고 갑시다. 일단 아, 아깝다. 한 방 더. 아하. 일단 구 반. 음, 이길 수 있겠죠? 아, 우리 형 살려야 되는데? 일단 구 한 번 더 덥시다. 저그는 두 번씩 뒤져야 해요. 히드라가 봤다. 아이고, 일 점 사 하겠네. 히드라 꽤 많네요. 저 드랍오겠죠? 음, 드랍오는 거 싫은데.
그래도 저그를 키운 보람이 있어요, 그쵸? <laughs> 일단은 옵저버 빨리 나와야죠. 럴커가 나올 거니까. 와, 물량 보소. 저 물량의 권세를 힘입어 지지러 갑시다. 물량에 힘입어 지지기. 어, 왜? 아, 잡았다. 아, 많이 못 잡았네. 그래서 잘했어. 셔틀 나오리. 어, 이거 아니야. 어, 왜 나야? 왜? 왜 일로 와? 오지마. 가. 이제 저 견제 오겠죠? 다크 지금 만들어 놓고. 지져야 되나? 안 지져도 되네요. <laughs> 이제 우리 형한테 templar 두 개, 다크. 아, 돈이 없어? 오케이. 와, 돈 많다. 셋, 셋. 일단은 여기 저 지질 수 있겠죠? 지지러 갑시다. 일로 와서 수직으로 이동. 다크 네 마리, 두 마리밖에 안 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다크들 오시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옵저버, 오버래, 옵저버래. 저거, 지지미. 그 다음에 가스. 아, 세 마리야 비지? 아, 일로와. 지져볼까요? 들려나, 들려나, 들려나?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십이 킬. 이. 십이 킬. 어, 이 점 사. 와. 그러면은 zealot을 빵빵하게 빨리 많이 뽑아야겠어요. 드랍 가시나?
질러 빵빵히 뽑아서 밀어봅시다. 셔틀 나오니? 셔틀? 안 나와? 나와, 나와. 눈 더 깨고 싶어요. 이제 이걸로. 오, 왜 일꾼을 안 지지? 아, 히드라만 내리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다크 하나 더. 그러면 제가 해야 되는 행동은 음, 저기 저 놀고 있는 프로토스 끝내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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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낼 거예요. 한 마리는 안으로 와서 우리 일꾼들 보호 좀 해줘. 다크 나왔니? 다크 안 나왔어? 왜? 어, 이제 나오는구나. 일단은 회전율이 높아져야겠네요. 와, 병력 많다. 이거 지져야 해요. 어, 뭐야, 왜? 아, 일 점 사 하셨구나. 아, 잘하시는구나. 어, 왜긴 왜요? 죽을 만한 이유가 있으면 죽었겠죠, 그죠? 마컨, 마컨. 우리 형 살려야 되는데. 옛날에 갑돌이랑 갑순이가 한 마을에 살았던 거 알아요? 그 둘이는 서로서로 사랑에 빠졌대요. 아이고, 삼 입 럴. 갑돌이 얘기할 시간이 아니네. 아이고, 삼입구에 롤 저거 어떻게 막니? 일단 갑시다. 가야 해요. 뭐야 이거? 와, 올 당했었구나. 아이고, 울 못 봤어요. 쏘리 쏘리. 그럴 수도 있지 뭐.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음, 프로토스, 어, 일구나 와서 좀 캐봐. 이게, 이게 견제가 많이 안 들어가서 상대방이 되게 빵빵해요, 돈이. 막아야. 일단 최대한 살려야 되는데? 와, defiler까지 나왔네? 잘하시는 분이다. 아이고, 이거 뭐야 이거. 라구나, 쟤를 하나 잡아. 잡고 와. 포토 많지만. 어, 그래, 커세어와 함께 갑시다. 오, 이기고 싶은데? 어, 일단 우리 형 못 지킨다. 아이고. 일단 최대한 때려 박을게요. 어떻게든. 이거 뭐 어떻게 이겨야 되지? 차라리 럴커, 아니, 저그를 밀, 밀게요. 아, 우리 형도 올까지 당했어가지고 이게 쉽지 않은데. 빨리 마컨 하나 해서 일로와. 여기 미, 밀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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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한번 밀어보자. 저거 한번 밀어보자. 아, 병력수가 장난 아니네. 일단 포토 두 배. 포토 두 배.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기지? 병력 때려박는 걸로 못 이기는데? 와, 뮤탈 잘했어요. 어, 뮤탈 잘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아닌가? 되나? 피해 줬으면 됐지 뭐. 그래. 나는 가용한 모든 자원을 drop을 가야겠다. 그죠? 이거 drop 가야 되죠. 그럽시다. 우리 drop을 갑시다. 그래요. 우리 drop을 가요. 오케이. 일단 막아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막지? 막을 게 없는데?
어떻게든 해야 해. 네가 견제를 해. 어, 뭐, 미네랄이 없네요. 일로와. 미네랄 좀 캐. 미네랄 좀 캐. 미네랄 좀 캐. 가스 많아. 가스 많아. 미네랄 좀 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셔틀. 충분한 셔틀. 어, 우리 형 여기 pylon 있고. 다 걸렸네? 왜 이렇게 일꾼이 없지? 돈이 없지? 오, 어떻게 이길까요? 나 이거 드랍 같은 거 가고 싶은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죽었네? 또, 또 하면 돼. 괜찮아. 일단 templar drop을 가야겠어요. 이거 뭐야 이거? Dragoon. 안 지켜도 돼, 안 지켜도 돼, 안 지켜도 돼. 그냥 숨고. 여기 견제가 되려나 이거? 어, 가디언 빨 좋아. 와, 이거 어떻게 먹냐? 뭐 돈이 없어. 병력이 없어. 일단 지지고 가디언이랑 노는 동안 한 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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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please, oh shit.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왜 돈이 없어? 지져, 지져. 지지고 합치자. 다 합쳐. 왜 돈이 없지? 아, 돈이 있지. 병력이 왜 없지? 일꾼이 너무 많은가?
오, 기울었어요. Obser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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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옵저버 많이 했었는데. Overlord 와. Overlord 와. 아, 장난 아니네. 아주 예술이네. 아, 수업까지 쳤다. 아, 어, 터졌고. 아, 견제가 들어갔네. 아, 이거 그냥 죄송. 형 견제 맞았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아, dragoon은 의미가 없어. Reaver 나와. 지지미, 지지미. 아, 지지미도 안 나오니? 아, 이거 쉽지 않다. 어, 그래도 일꾼 하나만 줘봐. 해보게. 나도 뭐라도 해보자. 오, 쉽지 않네. 너도 안으로 들어가. 뭐 어떻게든 짓고. Reaver 안 나와? 아, dragoon 많아서 의미 없는데? 어? 거쳤다. Nice. Reaver 형 나와줘. 아니, 일 드론이요. 미안해, 못 지켜줬어. 미안한데 그래도. 아니, 옵저버 이거 날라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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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긴 막았거든요? <laughs> 아이, 저거 원 가스쟁이. 어? 아이, 늦었다. 아, 미안해요. 늦어봤어. 리버컨. 아, 이거 지는, <laughs> 지긴 지는데, 아, 어떻게 이기지 이걸? 아이고, 또 늦게 봤네. 자꾸 미안해. 좀 어디 있습니까? 새끼. 오버로드가 있다, 나. 뭐가 자꾸 오는 거야? 아휴, 지질 수도 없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깁니까? 우리 형 어디서 살고 있을까? 가스 하나 가져갔어? 아이고, 일단 돈이 많아. 이걸로 뭐든 해봐야 되는데. 아, 저 옵저건 계속 오네. 어, 커널까지 때려주셨네. 우리 형 막아주러 가야죠. 갑시다. 결초보은. 아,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죠? 방법이 없는데. 뭐야, 하이템 터지는 소리 뭐야? 나도 핫템 있어요. 오, 잘했어. 오, 어떻게 이기지? 일단 드론이 너무 많아. 일단 드랍을 어떻게든 가봅시다. 얘, 얘네들을 가지고 그래도 합쳐 그냥. 아, 이게 아, 쉽지 않네요. 어, 언제 시원하게 이겨볼까요? 어, 이게 저 너무 못해요. 아, 잘하고 싶은데.
아, 드랍 언제 가셨지? <laughs> 저것도 지금 봤어. 일단 최대한 버텨봅시다. 버티고 버텨보고. 최대한 최대한. 셔틀 두 대 나오니? 오케이. 일꾼 한 번에 봐버릴까? 네, 한 마리 정도는 여기서 포토. 아, 우리 형, 와, 지금 버티는 것 대단하다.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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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빨리 타. 와, 이거 어떻게 막지? 와, 이거 답이 없는데? 와, 우리 조명 날아가면 끝인데. <laughs> 아이고, 사과해야겠다. 미안해요. <laughs> 아, 이기고 싶었는데. 어디서 이렇게 꼬였을까요? 그죠? 네, 들어가자. 넵. 지지요. 아, <laughs> 아, 맨날 발리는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